폭풍 영입이라는 말이 정말 이렇게 잘 어울릴 수가 없습니다. 강원에프씨. 지금 새로 영입한 선수만 열세 명이죠? 열 더 되나요?
그 뭐 세어보진 않았는데 영입한 선수만으로도 이미 일레븐 구성하고도 지금 남음이 있죠.
네.
그리고 그 선수들 가운데서는 뭐 국민, 일반 국민들께서 많이 아시는 정말 빅네임이 많음으로써 강원이 이제 지금 이적 시장에 아주 어, 선풍을 몰고 온 것은 사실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예, 강원의 중계도 많이 담당하셨던 또 이 강원을 잘 아시는 <laughs> 장지현 위원께서
네.
네.
우려와 혹은 기대와 어, 혹은
네.
기대, 그렇죠.
희망과 이제 이러한 것들을 복합적으로 아마 잘 설명을 해 주실 것 같아요.
네.
사실 저희가 이 주제를 한번 다루긴 했었어요.
예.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선 어떻게 생각이 또 바뀌셨는지요?
일단 뭐 선수만 보면은 다른 어떤 시즌보다 기대가 많죠. 뭐 우려하고 있다는 부분은 사실은 선수 영입만 비만 보면은 제가 뭐 에이전트들한테 이렇게 듣기로는 연봉들을 대충 다 알고 있거든요.
네.
<laughs> 지금 보면은 한 칠, 안 되죠.
이거 공개해도 되나요? 네.
네.
<laughs>
아니 이제 대충 이제 예를 들어서
<laughs>
대충, 네.
이런 거죠. 지난해 말에 연봉 공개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 연봉 공개된 액수를 보면 전북이 이제 혼자 제일 많았어요. 그러니까 뭐 백사십억, 백오십억 이 언저리로 공개가 됐고, 그 다음이 이제 서울이 한 구십억 원대 정도로 공개가 됐고, 이제 그 아래부터는 이제 뭐 칠십억, 육십억 뭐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데 지금 강원이 영입한 선수들을 그냥 대충 봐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선수들이 예전에 있던 구단보다 뭐, 어, 연봉이 급격하게 낮아지거나 해서 강원에 왔지는 않을 거거든요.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어, 대부분 이제 다 연봉이 올라갔기 때문에 왔을 겁니다.
더 많이 줘, 줘서 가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게 뭐 공식적인 액수가 뭐 발표되거나 하는 거는 이제 올해 또 연말에 연봉 공개가 있겠지만 대충 추산이 가능해요. 근데 예, 대충 그
네, 추산이 가능합니다.
대충 그렇다면은
추산된 액수가요, 전북보다는 적겠죠. 하지만 이제 서울이 한 구십억 언저리가 발표됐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바로 그 다음 아니냐.
네.
아, 그러니까 강원이 바로 어, 작년 기준 연봉 공개로 따졌을 때 랭킹 삼 위권으로 <laughs> 오지
와우.
음.
네.
않았느냐라는 게 추산이 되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보면은 남은 외국인 선수들 이제 수비 쪽도 어, 자원을 노리고 있어요. 그래서 디에고 선수는 공격수 영입이 됐고, 그래서 그런 선수들 다 하면 이제 칠십억 안팎 정도 되는, 어? 선수 비용 좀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네.
팔십억까지도 저는, 예, 예, 예.
팔십억까지도 이제 갈 수는 있는데요. 강원에프씨가 지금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스폰과 또 도조례에 의한 지원 예산 뭐 하면은 이제 조 사장님께서 이제 거의 또 나머지 운영비를 충당하기 위해선 대출 안 받고 한 칠십억, 팔십억 이상을 또 벌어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려하는 부분은 이제 그거예요. 그래서 강원 팬 입장에서 그런 부분이 재정적으로 조태영 사장님이 힘을 발휘해서 잘 되면 그러면 이제 어, 성적도 잡고 또 팀의 어떤 어, 브랜드 로열티도 강화시키고, 네, brand awareness, 인지도도 꼭 강화시키고, 클래식에서 아주 강원에프씨가 좀 돌풍을 일으킬 수 있는 여러 조건들이 형성이 될 텐데, 어, 일단 이제 선수만 봤을 때는 팀의 전력적으로는 이제 많이 강화가 됐죠. 근데 이제 여기서도 우려가 조금 되는 부분은, 물론 이제 높은 연봉과의 몸값으로 정조국 선수나 이근호 선수나 데려왔습니다만, 사실 이제 멤버들을 유심히 보면 어, 문창진 선수나 일부 선수를 제외하면 이제 나이가 좀 많은 정조국이나 이근호 선수나 뭐 황진성 선수나 김, 오범석 선수, 김승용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범석 선수, 김승용 선수, 그리고 기존에 김승용 선수와 이근호 선수 그리고 기존의 주장인 백종환 선수가 친구거든요.
네, 그렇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백종환 선수도 노장이란 얘기고 또 오승범 선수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오승범, 오범석, 투오가 아마 중앙 미드필드 듀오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 두 선수가 사실 다 나이가 많거든요.
오승범 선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자리에 뭐 세르징요 선수라든가 다른 백, 백업들도 있기는 합니다만 지금 장 의원님 말씀이 가장 지금 강원에 적용이 되는 얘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시즌이 삼십팔 라운드이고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또 스플릿 언저리로 가면 갈수록 어려운 경기들이 많지 않, 않습니까? 그런데 챌린지와 클래식은 그 템포와 밀도가 이게 차이가 난단 말이죠. 그런데 과연 이 선수들의 주전급 선수들의 체력 관리가 이제 후반부에 어떻게 될 것이냐가 중요한 거죠.
네. 그렇죠.
네.
그것도 있고 또 선수들의 폼이라는 게 이런 나이가 좀 찬 선수들은 언제 확 꺾어질지가 몰라요. 지난 시즌에 득점을 많이 했던 정조국 선수도 폼이 갑자기 급격하게 하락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나이대 선수들은 그런 리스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보통 승격을 한 팀들이 챌린지에서 승격을 했던 멤버들이 중심 뼈대를 이루면서 거기에 부족했던 포지셔닝, 부족했던 포지션에 대한 보강이 이루어져서 그래서 이제 하나의 또 기존의 챌린지에서 했던 팀 내용에서 업그레이드된 그런 전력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바꿨잖아요. 그래서 과연 이것도 조차도 과거의 사례들을 보면 한꺼번에 많이 바꾼 팀, 챌린지에서 클래식으로 올라올 때 많이 바꾼 팀은 오히려 조직력의 문제를 좀 노출하면서 강등이 되는 사례도 많았고, 오히려 광주나 뭐 이런 팀들처럼 기존 전력을 그대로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좀 전력 보강을 부분 부분 한 팀, 이런 팀들이 살아남았던 사례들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지금 멤버들을 워낙 많이 바꿨고 거기다가 또 높은 연봉에 있는 선수들은 감독 입장에서 사실 출전에 대한 부담이 있습니다. 출전을 좀 시켜야 되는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면 리스크는 분명히 안고 있다. 물론 이 멤버들이 다 잘해주면 좋습니다만 그런 부분들을 이 최용현 감독이 또 잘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하고, 현실적으로 기존에 있었던 좀 젊은 선수들이나 좋은 기동력이나 기량을 가지고 있던 선수들이 잘한다면 연봉이나 네임밸류에 상관없이 가장 몸 상태가 좋고 경기력이 좋은 선수들로 꾸릴 수 있는 용단도 필요하다라는 생각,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강원 같은 경우는 사실 한양대 출신의 임찬울 선수라든가 동국대 출신의 뭐 안수민 선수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어쩌면 그 선수들이 굉장히 중요한 선수들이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신인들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그 임찬울, 뭐 안수민 이런 선수들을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또 대학 축구 해설자 아닙니까? 그, 그 대학에서는 굉장히 잘했던 선수들이에요, 이 선수들이. 그래서 어쩌면 강원의 또 아주 시즌 후반기 같은 때 운명은 이들 젊은이들이 쥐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 또 이제 강원에 관해서는 근본적으로 저는 지난번에도 한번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일단은 쌍수를 들어 박수를 친다. 아, 왜냐하면 K리그 전체적으로 요즘 이적 시장이 좀 지지부진하고 다들 이제 예, 예산이 축소되고 이런 마당에 강원이 그래도 이렇게 선풍을 한번 일으켜줬다는 거는 K리그 전체에는 아주 정말 띵 하고 이제 머리를 두드리는 것 같은 아주 큰 효과라는 생각에서 이제 박수를 치는데, 한 가지 이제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것은 그 내부에서 더 잘 아시겠습니다만 지금 조태룡 대표이사의 목표도 강원을 반석 위에 올려놓고 싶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는데 정말 이 강원이 장기적으로도 어, 지금 이 영입 러쉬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재정적 문제가 장기적으로도 일어나지 않으면서 잘 갈 수 있어야 어떻게 보면 이제 또 진정한 성공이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 결국은 올해는 일단 뭐 박수를 치는데 장기적으로 잘 될 수 있는 재정적 기반을 잘 닦아라. 이것이 이제 강원에 대한 마지막 주문입니다. 네.
이번 이적 시장 강원에프씨의 행보는 정말 폭풍 영입이 딱 들어맞는 것 같고요.